사회복지사가 좋은 예감을 가지고 있어요. 귀여운 아기들이 집에 가게 될 거야. 안녕하세요. 아기를 고르세요.
Oh, look.
귀여운 아기들이네. 얘가 마음에 들어. 그럼 난 이 소녀. 아기들에게 새로운 가족이 생겼어요. 아기 루시가 화산재에서 나왔어요. 머리가 어떤 색이 될까요? 선택이 명백하죠. 불같은 빨강색. 염색할게요. 스타일링이 어렵네요. 초록 눈을 그려요. 아가, 망치 어디서 났어? 그걸로 금뿔 한 쌍을 만들어주세요. 흰 블라우스랑 검정 옷을 그리고 꼬치와 끈으로 꼬리를 만들게요. 아기가 어렸을 때부터 쇠스랑을 원했지만 지금은 작은 포크만 사용할 수 있어요. 루시라고 부를게. 옷 갈아입자. 어? 뿔, 꼬리. 아, 내가 누굴 입양한 거야? 엄마가 당황했을 때 루시가 밑으로 내려왔어요. 이 집엔 혼란이 필요해. 하하, 훨씬 낫군. 누구야? 말해봐. 하늘이 날 감시하라고 보낸 건가? 하! 엄마를 모르니? 아, 넌 귀엽고 전혀 무섭지 않아. 무섭지 않다는 걸 보여주지. 난 무서워. 아, 피곤한가 보네. 잘 시간이야. 보여줄 거야. 펠트로 담요를 만드세요. 요정이 깃털을 남겨줬네요. 더해요. 폼페이퍼 날개도요. 반짝이도 더. 아기 라일라는 금발 천사죠. 눈썹을 그리고 하얀 속옷은 반짝이로 덮여 있어요. 젖꼭지를 물면 울지 않을 거예요. 록시가 아기를 데려왔어요. 아빠가 기다리고 있네요.
Hello?
무슨 일이야? 날개와 헤일로가 나타났어. 진짜 천사인가? 우와, 나는 법도 알아.
Oh my goodness!
아빠와 엄마가 충격을 받았어요. 걱정 마요. 전 정말 천사예요. 이럴 줄 몰랐어. 라일라가 마법의 힘으로 부모님의 모자를 만들었네요. 히히, 잘 어울리네. 고마워.
그건 뭐죠? 돈벼락? 예, 우리 부자야. 선행은 항상 보상을 받아요. 새들이 모두 어디서 왔을까요? 놔둘게요. <laughs> 라일라가 깃털 친구들과 방에서 놀고 있어요. 아가, 첫 선물을 가져왔어. 스냅! 말이 인형처럼 작아졌어요. 유니콘을 분홍색으로 칠하고 반짝이 페인트로 덮은 뒤 갈기, 꼬리, 발굽을 칠해주세요. 폼종이 새를 뒤에 붙이고 머리엔 다이아몬드가 빛나네요. 장난감 말이 아이들을 행복하게 해줄 거죠. 우와, 말이야! 귀여워요. 아기는 행복하지만 뭔가 부족해 보여요. 맞아요. 날개. 라일라가 말에게 천사 마법을 부렸어요.
Wow!
마법 힘이 부모님을 계속 놀라게 하네요. 예, 구름으로 날아가. 말이 장난감을 태워줘요. 헬렌이 손님을 기다려요. 가족이 새로운 아기를 만나러 왔죠.
Hi.
귀염둥이 어딨지? 루시는 그럴 기분이 아니에요. 혼자 있게 해줘. 날 보호할 거야. 스텝, 스텝. 아, 귀여워라. 여기 공주님 선물이야. 장식품으로 워커를 만드세요. 링을 연결하고 은빨대를 자른 뒤 바퀴는 너트로 만들어줄 거고 다른 디테일도 더할게요. 통과 뾰족한 스터드가 있는 위험한 차네요. 검정 반짝이로 감싸고 빨간 그라데이션. 우와, 불꽃도 나와요. 악마 아기에게 딱 맞는 차죠. 휴, 내 취향이 없어. 분홍색은 지겨워. 좋은 걸 얻고 싶다면 스스로 하면 돼요. 여기 훨씬 낫네요. 길 좀 비켜. 최악의 악몽이야. 정말 용감한 아기네. 자라서 레이서가 될 거야. 레이서 모습을 보여줄게요. 나나나나. 자매가 공원을 걸어요. 다른 그네 타고 싶어. 소원을 빌자. 10대 라일라를 위한 머리 스타일을 골라봐요. 이건 어떤가요? 아니요. 모호크? 농담하지 마요. 여기 긴 금발머리. 이게 딱이네요. 드레스는 기본 흰색으로 바꾸고 반짝이는 폼종이로 치마와 상의를 만들었어요. 분홍 튤이 반짝이 치마가 됐고 우와, 날개가 아름다워요. 흰색으로 칠한 뒤 분홍색을 그라데이션 하세요. 화장을 할게요. 금 반짝이가 잘 어울리네요. 단추를 더하면 완성! 귀여워요. 이건 뭐죠?
Hey.
하늘에서 온 천사라니 믿을 수 없어. 우와, 완벽한 타이밍. 너의 소원을 들었어. 내 마법이 도울 수 있어. 후쉬, 오래된 그네가 새 놀이기구로 바뀌었어요.
Wow.
우와, 정말 멋져. 고마워, 천사. 사탕도 먹으렴, 아가. 강아지가 고양이를 쫓아갔는데 가엾게도 내려오지 못하네요. 구름으로 뛰어. 내가 도와줄게. 강아지가 친구가 되고 싶대요. 한번 타볼래? 히히, 착한 일 하니까 좋다. 아, 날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도로 돌려놔. 잠깐만 가만히 있어. 뭐 좀 해야 해. 엄마가 다른 걸 하는 사이 루시가 식탁을 부수기 시작했어요. 어, 아가, 누가 엄마의 전사야? 난 세계의 지배자다. 물론이지. 맞아. 케이크를 깜빡할 뻔했네. 소원을 빌어. 사탕을 먹고 세상을 다스릴 거야. 아가, 거울을 봐. 당장 화장을 지울 거야. 모자 받아.
Hi.
빨간 머리가 잘 어울리네요. 고집스러운 눈썹을 가진 녹색 눈의 소녀죠.
Ha ha ha.
그래, 내가 하는 걸 봐. 조심해, 뿔에 이 하트가 필요해. 빨간 반짝이로 덮으세요. 옷이 지루해요. 시폰 치마와 셔츠, 이게 필요한 거죠. 조끼와 넥타이를 더해주면 옷 완성이에요. 그리고 물론 악마 꼬리도요. 분홍 샌들? 말도 안 돼. 검정색이 더 나을 거야. 애들은 빨리 자라요. 그녀는 여전히 사탕을 좋아하죠. 심술궂지만 너무 귀여워. 가야겠어. 아가씨, 세수를 해야겠는데? 얼굴 전체가 케이크로 덮였어. 아니야, 괜찮아. 말 대꾸하지 마. 어디 가는 거야? 학교요. 정말 고집불통이네. 이따 봐요.
캡을 분홍색으로 칠하고 반짝이를 더하세요. 위엔 장식용 받침이 있네요. 실리콘 틀에 날개와 헤일로를 넣고 에폭시 수지를 채우면 멋진 모양이에요. 라일라가 지루한 날에 뭔가 재밌는 걸 하려고 해요. 라리타운 시민들은 작은 기적을 받을 자격이 있어. 예를 들어 소원을 이루어주는 동상. 모두 주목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원이 모두 이루어질 거예요. 와서 빌면 돼요. 우와, 멋져! 다들 빨리 해보고 싶어해요. 저는 새 스쿠터를 원해요. 스냅! 노숙자도 소원을 비네요. 오, 새 옷이 있으면 좋겠어. 따뜻한 코트는 어때? 우와, 마치 왕자가 된 것 같아. 기적이야. 사람들을 도울 수 있어서 기뻐. 모두는 행복할 자격이 있어. 오, 드디어 집에 왔군. 뭘 가졌나 보자. 금속 조금. 이게 뭐야? 나 보고 싶었어? 박스로 케이스를 만들고 여기 문이에요. 스티로폼 블럭이 좌석으로 변했네요. 그물이 캐빈 위에 나타났고 까맣게 칠하세요. 질감 있는 빨대를 바퀴에 붙이고 원더머신에 고정할게요. 피라미드 베이스를 메탈색으로 강조하고 반짝이 폼종이가 드릴이 됐어요. 베이스에 고정하고 드릴을 기계에 고정하면 강해 보여요. 캐빈에 유리를 더하고 뚜껑으로 고리를 만든 뒤 다 합쳐주세요. 우와, 하트! 헤드라이트를 만들면 어둠 속에서도 드릴을 쏠 수 있죠. 차를 손볼게요. 녹슨 금속이 멋있어 보이고 지붕엔 안테나가, 앞쪽엔 사다리가 있어요. 열쇠를 돌리면 땅을 뚫기 시작할 거예요.
Wow!
오, 그래. 드릴을 사용할 거야. 우리 오늘 어디 가?
모험을 떠나자. 우와, 멋진 초원이네. 누군가 긴장을 풀고 있어. 왜 못되게 굴어? 히히, 나 무섭지? 히히, 웃겨. 왜 포크를 들고 다녀? 이건 내 무기야. 케이크는 같이 먹어야 해. 좀 먹어. 하지만 어떻게 알았어? 천사는 모든 걸 알지. 우리 친구가 될 수 있을까? 물론이지. 집중하고 계셨나요? 새가 몇 마리나 나왔을까요? 불꽃은 몇 번일까요? 댓글을 달아주시면 답을 확인해드릴게요. <laughs>